자, 이번 시간에는 제곱수를 이용해서 근호 없애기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제곱수라는 건 뭐죠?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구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런 쭉 가서 뭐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 그죠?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제곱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제곱수들은요, 특징들이 보면, 자, 예를 들면 십이의 제곱인 백사십사를 소인수분해 볼게요. 자, 제곱수들의 특징들은요, 자, 소인수분해 보면요. 자, 소인수분해하면 이 하면 얘는 칠십이, 이 하면 삼십육, 이 하면 십팔, 이 하면 구, 삼 하면 삼. 다시 말해서 백사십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이가 몇 개입니까? 둘, 셋, 넷. 이를 네 번 곱하고 삼을 두 번 곱한다. 자, <clears throat> 제곱수들의 특징은 소인수분해하면 반드시 요 지수가 모두 짝수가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수 법칙에서 여러분도 아시죠? A 곱하기 B의 n제곱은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이다. 얘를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 얘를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를 n번 곱하고 A를 n번 곱하면 A를 m 더하기 n번 곱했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배운 거죠. A의 n제곱의 n제곱은 얘는 A의 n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두 개 더하기지만 A의 n제곱의 n제곱은 A의 m 곱하기 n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우리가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잖아요. 지수 법칙. 이것도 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래 버리고 제곱하면 뭡니까? 이의 요거 따로따로 그죠? 얘는 이의 이의 제곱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돼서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죠. 그죠? 이렇게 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서로요. 그래서 아, 제곱수들의 특징은 뭐다? 지수가 다 짝수다. 그러면 지수가 짝수가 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제곱수를 묶을 수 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얘는 뭡니까? 요거 십이잖아요. 십이의 제곱이 된다. 즉 백사십사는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가 다 짝수야. 그럼 무조건 제곱수라는 거예요.
여기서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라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러면 제곱수들은 근호를 없앨 수 있다는 소리예요. 루트 백사십사는 근호 없앨 수 있죠? 왜요? 얘는 십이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십이가 되겠죠. 이렇게 근호를 없앨 수 있다는 거야. 자, 제곱수들. 자, 루트 자, 이백이십오는, 자, 이백이십오도 외워두세요. 얘는요, 십오의 제곱이에요. 많이 나오니까 외우세요. 알겠죠? 십오의 제곱이니까 얘도 십오 이렇게 쓰면 된다는 소리죠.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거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이백이십오요? 이백이십오 해볼까요? 일단 삼 하면 얼마입니까? 삼 하면은 얘는 사십오 되나요? 사십 아니네요. 십오, 십오, 이백이십오 그러면 삼, 오, 어, 칠십오가 되네요. 칠십오. 그 다음 또 삼 해볼까요? 삼 하면 이십오가 되죠. 자, 이제는 뭐죠? 오 하면 오가 되죠. 다시 말해서 이백이십오를 소인수분해 하면요, 얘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야. 다 짝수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죠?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야. 삼 곱하기 오는 십오죠. 십오의 제곱이야. 즉, 얘는 이백이십오는 십오의 제곱, 제곱수라는 거예요. 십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근데 이것은 일일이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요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아요. 이백이십오, 십오의 제곱 이렇게 외워두면 우리가 빨리 근호를 없앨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다면 제곱수가 되면은 근호가 없어지는 걸 우리가 알겠는데, 자, 그러면 어, A가 제곱수가 아닐 때, A가 제곱수가 아닌 자연수일 때, 제곱수가 아닌, 아닌 자연수일 때, 자, 이때 어떻게 되느냐? 이때 루트 A는 제곱수가 아닌 자연수일 때 곱하기 X를 해가지고, 여기서 X는 자연수입니다. 이래가지고 얘가 근호를 탈출하려면 얘가 뭐가 돼야 됩니까? 얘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 제곱수. 아시겠어요? 얘가 제곱수가 되면 근호를 탈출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제곱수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면 A를 먼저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하고 소인수분해하고 그 다음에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들이 있죠. 그죠? 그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얘를 곱해주면 얘 자체가 제곱수가 되겠죠. 그죠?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거기 문제 일 번. 어, 일 번에서 문제 볼게요. 예를요. 자, A가 십이야. A가 십이야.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뭐죠? 제곱수가 되면은 근호가 없어지죠. 그죠? 제곱수가 되는, 즉 근호가 없어지는 수 중에서 자연수 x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일단 제, 제곱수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십이를 소인수분해야 한다. 즉 A를 소인수분해야 한다. 그럼 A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야.
자, 그러면 얘가 곱해져 가지고, 곱해가지고 얘 전체가 제곱수가 되는 거 무한대로 많아요. 근데 뭐 찾는 겁니까? 최소 자연수 찾는 거죠. 얘가 제곱수가 되는, 즉 근호가 없어지는 x의 최소값을 구하라 하면 얘가 제곱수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x는 삼이 되면 되겠죠. 그죠? 제일 작은 것 중에 삼. 그럼 얘가 일이니까 삼은 삼의 일승이거든요. 삼만 곱해주면 제곱이 돼서 어떻게 x가 삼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돼요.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돼요. 즉 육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얘는 육이 된다는 거죠. x가 삼일 때. 그렇죠? 그죠? 그래서 아, 얘가 근호가 없어지기 위해서는 최소값 x를 구하라. 그러면 얘를 소인수분해해서 지수가 다 짝수가 되게끔 얘를 곱해주면 된다는 거야. 어떤 거? 제일 작은 수. 여기서는 삼이 되겠죠. 이렇게 찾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고요. 자, 다른 문제를 저 밑에 다음 페이지에 문제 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꼴이냐면요. 이런 꼴이 있어요. x분의 a. 자, 이런 꼴도 마찬가지야. 이거를 소인수분해해서 이것이 제곱수가 되게끔 x를 선택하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예를 들어 볼게요. 얘는요. 칠십오, 칠십오분의 a, x. 여기서 x는 자연수입니다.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소인수분해한다. 소인수분해하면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x는 어떻게 되느냐? 최소값 x를 구하라 하는 거야. 자, 이것을 만족하는 최소가 되는 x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 삼만 날려주면 되겠죠. 그죠? 그럼 x가 삼이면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니까, 아, 이것이 제곱수가 되는 최소 자연수 x는 요것이 약분되게끔 하는 값, 즉 x가 삼이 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오라는 수가 되겠죠. 그죠? 이해되죠? 그래서 일단은 얘를 먼저 소인수분해한다. 얘를 소인수분해해서 얘가 완전 제곱수가, 완전 제곱수, 즉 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끔 만들면 근호를 탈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고요. 자, 자연적으로 자동적으로 제가 일 번은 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가 제곱수가 아닌 자연수일 때, 자, 그 다음에 요런 걸. 자, 루트 a 플러스 x다. 자, 얘가 어, 제곱근, 즉 근호가 없어지기 위해서는, 제, 자, 근호가 없애기 위해서는 얘가 뭐가 되면 됩니까? 얘 전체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얘는요, 제곱수가 되는 것은 무한대로 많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 최소값 x를 구한다 한다면요. 자, 어떻게 해주십니까? A 플러스 x가 뭐보다 큰? A보다 큰 제곱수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A 플러스 X가 제곱수가 돼야 돼. A 플러스 X가 제곱수가 돼야 돼. 예를 들면요. 루트. 자, A가 얼마냐면, 자, 이 번 풉니다. 사 더하기 X야. 사 더하기 X야. A가 여기서 사야. 그럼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되잖아. 제, 제곱수가 돼야 되는데, 사보다 큰 제곱수가 돼야 되죠. 왜? X는 지금 자연수거든요. 자연수 중에서 이것이 제곱수가 되는 것은 무한대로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최소가 되는 자연수 찾는 거죠. 최소가 되는 자연수 찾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되는 자연수 x를 찾으려면 제곱수가 되는, 그러면 사보다 커야 되죠. 그죠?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보다 큰 제곱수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뭐죠? 삼의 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아, 삼의 제곱이 되도록 x값을 구하면 최소 x가 되겠죠. 그럼 x는 뭡니까? 사 더하기 x가 구가 되기 위해서 x는 오가 됩니다. 즉 x가 오가 되면 얘는 삼의 제곱이 돼서 얘는 제곱을 탈출할 수 있다. 근호를 탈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x가 여기서는 최소값 오가 된다는 소리죠. 근데요, 선생님 얘 x가, x가 십이가 돼도 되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루트 십육 돼서 얘는 사의 제곱이 돼서 어떻게? 사가 되겠죠. 그죠? 얘도 근호 탈출해요. 무한대로 많다니까요. 근데 뭐죠? 얘가 근호를 탈출하는 x 중에서, 자연수 x 중에서 제일 작은 걸 찾으랬으니까 사보다 큰 거 중에서 제곱수, 가장 작은 것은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x가 오를 찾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이런 식으로 정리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a 빼기 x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하려면 뭐가 되죠? 얘는 a보다 작은, 작은 제곱수가 되겠죠. A보다 작은 제곱수가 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뭡니까? 얘는 근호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뭐가? 얘가 x는 자연수보다. 그죠? 이렇게 찾는 거죠. 자, 이것은 문제를 풀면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어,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때 설명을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이 번을 우리가 다 풀었어요. 자동적으로 풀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